오 층 이십구 호실에 도착하셨나요? 드디어 십구 세기 미술사에서 가장 큰 스캔들을 일으켰던 바로 그 작품, 에두아르 마네의 풀밭 위의 점심 식사 앞에 섰습니다. 우리는 이전 콘텐츠 영 층에서 올랭피아와 피리 부는 소년을 통해 마네의 도발적인 시선과 독특한 그림 방식을 이미 확인했었죠. 그 파격적인 논란의 시작이 바로 이 그림이었습니다. 천팔백육십삼 년 마네는 이 작품을 프랑스 공식 미술전인 살롱에 출품했지만 낙선했습니다. 그의 낙선자가 너무 많아 불만이 커지자 나폴레옹 삼 세는 국민이 직접 판단하게 하라며 낙선전을 열었고, 이 전시에서 마네의 작품이 공개되자 파리는 그야말로 들끓었습니다. 그림을 자세히 볼까요? 숲속 풀밭에서 정장을 차려입은 두 남자와 한 여성이 앉아있고, 그 뒤편 시냇물가에는 또 다른 여성이 몸을 굽혀 물을 만지고 있습니다. 두 남자 중 왼쪽의 남자는 마네의 동생 귀스타브 마네로 알려져 있습니다. 앞의 여성은 완전한 나체입니다. 하지만 이 그림이 논란이 된 이유는 단순히 누드 때문만은 아니었습니다. 문제는 그녀가 신화 속 인물이 아닌 십구 세기 파리의 실제 여성이라는 점이었습니다. 그림 속 누드의 그녀는 우리가 영 층에서 보았던 올랭피아의 모델 빅토린 메랑입니다. 즉 신화의 여신이 아니라 당시에 살아있는 실제 인물을 주인공으로 담은 것이 문제가 된 것이죠. 그녀는 홀로 누드지만 정장을 입은 남자들과 거리낌 없이 앉아 있습니다. 그녀의 시선은 관람객을 정면으로 바라보며 묻는 듯합니다. 도대체 뭐가 문제죠? 그 당돌한 시선 앞에서 그림을 보는 사람의 시선이 더 당황하게 됩니다. 이 장면이 당시에는 불경과 외설의 상징이었지만 오늘날에는 마네의 혁신을 상징하는 장면으로 평가받습니다. 하지만 논란은 주제뿐만이 아니었습니다. 그림을 그린 방식 역시 기존의 규칙을 정면으로 거슬렀죠. 뒤편 얕은 시냇물가에서 얇은 속옷 차림의 또 다른 여성이 몸을 굽혀 물을 만지고 있는 모습도 비평가들의 공격 대상이 되었습니다. 마네가 르네상스 거장들의 그림에 등장하는 목욕하는 요정의 구도를 참고한 것임에도 불구하고 일부 비평가들은 그 자세를 보고 마치 소변을 보는 듯하다고 조롱하며 혹평하기도 했습니다. 게다가 뒤편의 여인은 비현실적으로 크게 그려져 있어 원근법이 무시된 듯 보이고 그림 속 인물들에게 섬세한 그림자 묘사가 거의 없습니다. 마네는 일부러 거리감을 없애 평면적인 구도를 택했고, 이 그림은 주제와 구성 모두 당시의 미술 규범을 뒤흔들었죠.
당시 비평가들은 마네의 창조적인 의도를 이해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림자가 없다, 입체감이 없다며 혹평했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그림은 혁신적이었습니다. 왼쪽 아래 흩어진 옷가지와 과일 바구니, 물병을 보면 마네가 정물화에 탁월한 감각을 지닌 화가였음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는 전통 회화가 추구하던 부드러운 명암과 정교한 입체감 대신 강렬한 빛의 대비와 색채의 평면적 조화를 택했습니다. 빛의 반사와 색의 충돌 그 자체를 그림의 중심에 두었죠. 사실 마네는 이 그림을 그리며 티치아노의 전원음악회와 라이몬디의 파리스의 심판에서 구도를 참고했습니다. 당시 비평가들은 모방이라 조롱했지만 마네는 옛 거장들의 구도를 그대로 가져와 그 속의 인물과 이야기를 현재의 현실로 바꾸어 놓은 것이죠. 그는 입체감을 과감히 버리며 그림은 삼 차원의 세계가 아니라 물감이 칠해진 평면이라는 사실을 드러내려 한 것이죠. 이 선언이 인상주의의 문을 열었습니다. 마네의 이 혁명적인 작품은 당시 젊은 화가들에게 전율 같은 충격을 주었습니다. 자, 이제 같은 방에 걸려있는 또 하나의 풀밭 위의 점심 식사, 클로드 모네의 작품으로 시선을 옮겨볼까요? 모네는 마네의 이 문제작에서 영감을 받아 현대의 일상을 자신만의 방식으로 새롭게 해석했습니다. 마네가 작업실 안에서 현실과 구도를 탐구했다면 모네는 숲속으로 나가 빛의 변화와 공기의 떨림을 포착했습니다. 바로 그 빛의 회화가 인상주의의 핵심이 됩니다. 두 거장의 작품을 나란히 비교해 보세요. 현실의 혁명을 연 마네와 빛의 혁명을 완성한 모네가 바로 이 자리에서 한 세기의 미술사를 잇고 있습니다. 모네의 작품 앞에서 다시 뵙겠습니다. 저를 따라와 주세요.